반갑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오, 눈부신. 오늘 하루도 파이팅! 날씨가 정말 좋아서 진짜 아메리카노 마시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손님들도 그래서 그런가 이게 오늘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정말 잘 나가는데요. 저도 제 거 하나 타 먹어보겠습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말차 카페라떼 아이스
저는 딸기예요?
네. 연락이 한 반만 넣으면 되나요?
아니, 거기 레시피 써져 있어요.
아, 여기요. 처음 만들어 보니까 말차 라떼를 만들어 봤는데 뭐랄까 제주도가 생각나는 느낌? 제주도 하면 또 말이죠. 말하면 말근육? 뭔가 말꼬리 같죠? 말꼬리 같은 로즈 마리. 라임인가? 이름도 비슷한데? 커피 한 잔하기 딱 좋네요. 갈바트 커피는 뭔가 샷 추가를 안 해도 되게 진한 느낌? 제가 좀 카페인 중독자이기도 하고 운동도 좋아해서 커피를 되게 많이 마시는데 갈바트 커피는 이제 굳이 샷 추가를 따로 하지 않아도 향도 되게 좋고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주문 들어왔는데요. 제가 좀 시원하게 한 잔 내려드리겠습니다.
이렇게 아이고 친구. 그리고 마지막은 중간에. 진짜 너무 <laughs> 진짜 레몬 같네. 이래도 되나요? <laughs> 말리는 마리 이게 말이죠. 좀 이쁜데요? 이러고 나니까 좀 그럴듯합니다.
오, 맛있게 생겼어요.
우주 마리 하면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? 마리 그러니까 이제 말이 생각나는 거죠. 네, 말, 이거 horse. 네, 말 근육 보여드리고, 네. 이게 말이 되나요, 이게? 네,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제가 만든 거 지금 드시고 계신데 어때요? 솔직히 리뷰.
아, 근데 진짜 이쁘게 플레이팅을 잘했어요.
아, 이거 말고 맛이 어떠냐?
맛은 맛있죠, 원래.
<laughs> 맛있어요?
네.
또 만들어 드릴게요, 다음에. 오, 깨끗해. 아, 제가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. 옷을 <laughs> 거꾸로 입었어. 어? 아닌가? 맞네, 거꾸로 입었어요. 아, 여기 있어요?
네.
예. 여기 이제 저희 갈바트 건물에 있는 다른 직장인 분들도 퇴근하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해도 다 지고 있죠, 어느덧. 그 말은 뭐다? 아, 너도 이제 갈 때 됐다. 아, 저도 이제 가보겠습니다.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